내 것이 될 것 같아. 탕탕탕 fingertip 네 맘을 겨눌게. 탕탕탕 fingertip 심장이 멈출게. 뭐 어때 네 곁에 더 다가가 볼게. 손끝엔 네가 있어. Finger fingertip finger fingertip. 그래 너의 맘을 갖겠어 지금이야. 시작해 완벽해 준비는 이미 끝났어. 그 짧은 시간에 내 맘에 들어왔어. 너 빼고 아무도 보이지도 않았어. 한 걸음 다가가 널 스치는 순간 느낌이 좋아. 확실히 다가가. One two three. 시간이 갈수록 열리는 판타지. 이 넓은 공간에 가득 가득해. 아무 빈틈 없는 너를 가리킨 순간 내 것이 될 것 같아. 탕탕탕 fingertip 네 맘을 겨눌게. 탕탕탕 fingertip 심장이 멈출게. 뭐 어때 네 곁에 더 다가가 볼게. 손끝엔 네가 있어. Finger fingertip. 오랫동안 기다린 순간에도 태어나게. 그 누구도 모르게 눈치채지도 못하게. 손짓 하나 까딱까딱 네 맘을 조종할게. 시간이 째깍째깍 다가기 전에 다가와 one two three four. 정말 어쩌지 널 조준했던 순간 사랑에 빠질 것 같아. 탕탕탕 fingertip 네 맘을 겨눌게. 탕탕탕 fingertip 심장이 멈출게. 뭐 어때 네 곁에 더 다가가 볼게. 손끝엔 네가 있어. Finger fingertip finger fingertip. 그런 너의 맘을 갖겠어 지금이야. 손끝엔 네가 있어. Finger fingertip.
아,
자, 저희가 이제 어느새 이렇게 즐기다 보니까 여러분 마지막 순서가 남았는데요. 마지막 무대를 소개하기 전에 저희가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팔월 일일 저녁 여섯 시에 신곡이 나옵니다, 여러분.
오후 오후 여섯 시 이 일.
네.
이 일입니다.
여러분 꼭 많이 들어주세요. 아셨죠? 네, 그럼 저희 다음 곡 소개할 건데 다음 곡 소개해주세요.
네. 어, 네, 다음 곡은 어, 여러분 나나나 네, 너 그리고 나인데요. 와! 마지막 곡이니까 응원 호응 더 많이 해주세요. 아셨죠?
아, 그 저희가 Fingertip 무대를 하고 보니까 이제 이번 너 그리고 나 무대도 여러분들이 역시나 Fingertip처럼 응원을 크게 해주실 거라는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한번 이것도 연습해 봐도 될까요? 예! 자, 그럼 저희가 난난나 하면 나빌레라 같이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난난나.
오! 이게 이렇게 하면 돼. 나비처럼 날아 하면 여러분이 난난나 나빌레라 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여러분, 저희가 나비처럼 날아 하면 여러분이 난난나 나빌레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셨죠? 네, 시, 둘, 셋, 넷. 나비처럼 날아.
난난나 나빌레라.
어, 너무 잘한다. 자, 저희 그러면 정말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팔월 일일 오후 여섯 시 귀를 기울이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귀를 기울여주세요.
알 수 있었어 널 본 순간 뭔가 특별하다는 걸. 눈빛만으로도 느껴지니까 마음이 움직이는 걸. 나비처럼 날아 난난난 나빌레라 바람아 바람아 불어라 훨훨 날아가 너에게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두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다시 손 시작 전이야. 조금 더 속도를 올려서 물러선 나의 마음을 달래고 이제는 더 다가갈게. 꽃처럼 피어나 난난난 나빌레라. 아직은 수줍은 아이야. 나도 떨려와 우리 서른 가득한 목소리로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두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나라고 말했던 이 순간에 항상 내 곁에 있어준 너와 함께 나 언제나 그래왔듯 이룰 거니까. 꿈에서 깨어나 난난난 나빌레라 언젠간 너와 나 둘이서 펼쳐진 미래를 만들어 가고 싶은 걸 너 하나면 충분하니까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두고 안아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자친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우리 우리 언니 선물 드려야죠.